남해하고. 하긴 여기나 거기나 뭐 잡으러 가는 데는 비슷하겠다. 배가 여기 있다 뿐이지.
멸치 그물 짜는 장인 어른들 손놀림 보세요. 둘이가 호흡을 맞추고 있는데요. 손이 안 보입니다. 누가 와서 이거를 배웠으면 좋겠어요. 어머님 몇 년 하셨어요?
우리의 한 30년 넘게 했을
30년 한 손놀림입니다. 누군가는 이 기술을 와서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여자 보리로는 괜찮네요. 하루에 30만 원 정도 벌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숙련이 됐을 때 이야기지. 지금 여기는 완전
나는 말고 그러네. 엄마
달인이야, 달인.
베테랑이잖아.
내려가고 엄마 니 하는 거긴 할란다 했거든.
이제 그래 해가지고 이제
그물 짜는 달인 엄마들 손길.
자꾸 이제 하면 이제 연습을 하면 이제 늘어가지고 하겠지.
어머님들이 어쨌든 건강해가지고 오래오래 하는 수밖에 없다.
여기 동네 분들이 좀 있는데 왜 다른 분들은 안 하려고 그러지?
2, 3년밖에 쓸 수 없으니까 이게 완전 소모품이다.
그런데 이게 이제 막이 많이 없어졌어.
예.
막?
이게 멸치 잡는 배들이 감척을 옆에 가지고 전국에서 그래고 배가 많이 없어졌어.
아, 아, 아,
배가 옛날에는 이 잡는 배가 한 백 몇십 척 됐는데 이제는 50척도 안 돼.
아, 아,
전국적으로 배도 다들 갚을 수 없어.
아, 아, 그럼 한정이 돼 있네, 이게.
예.
그럼 멸치도 수입하나요?
멸치 수입 들어오지 얘. 멸치 수입 들어온 지 언젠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생산성이 안 나니까 멸치잡이 배도 없어진다.
이 멸치를 많이 못 잡고 인건비는 비싸고 이러니까 아이 안 해 이제.
예. 예.
음,
중국 그물도 들어오겠네요.
그물은 안 들어오지. 여기서 만들어갖고 하는데
아,
아, 멸치는 들어오고.
멸치는 들어와.
음,
옛날에 이게 일본서는 만들어갖고 왔다 하대.
아,
아, 그물을.
예, 이게 전부 이게 일본 말이라.
예.
음,
멸치, 수비, 오비, 마미, 사카미 이리야 이게 전부 일본 말이라.
아.
예.
그게 일본에 진짜 그 가르쳐 주는 거 배워나니까 그렇지.
이게 일본에서 했는가 봐. 예.
아, 팔 아프겠는데. 저리 매일 하루 종일 땡기면 팔이 아프겠어.
팔 아파요.
아, 쉬운 게 어디 있겠어.
팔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어,
손이 안 보이게 움직이는데 그래. 이게 4일 걸리고, 긴 거는 3일 걸리고, 짧은 거는
<laughs> 반대로 긴 거는 사람이 세 사람씩 해야 되고,
예.
이건 짧은 거는 이제 두 사람이서 하는 거예요.
두 사람이. 예. 이 호흡이 착착 맞다, 그지요? 땡기고 감고.
그러면 기술자가 한 분 더 있겠는데?
예, 하나 더 있.
그러니까 한 분 더 있어야 그건 같이 해야 되니까 어차피.
예.
아이고, 어머니 완전 돈 많이 버셨겠는데?
그래도 하나도 없으면 다섯 배.
다 어디로 가버렸어, 그 돈이.
모르겠습니다.
어.
이 맨날 이 있는 것도 돈 많이 벌지.
어,
어.
1년에 이거 많이 벌이봐야 4, 5, 6, 3개월 버리는데.
어, 어,
그렇지.
3개월 버리고, 그러나 못 찾아 이제 떨어지면 일 한들어서 요새 하는 게 그러는데.
음, 음.
어.
그런데도 이제 배가 엄청 게 그것도 못 하는데.
뭐든지 사양길이다. 그지요?
아니, 멸치도 많이 안 나겠지.
음,
멸치가 많이 안 난다.
어.
음,
멸치 안 나니까 안 해.
물이 너무 지금 더러워져 가지고 옛날만큼 고기가 안 나.
음.
지금 또 많이 먹으려 그래도 뭐 있어야 뭐.
이,
먹을 것도 다양하고.
2, 3년 만에 이 튼튼한 그물이 떨어진다는 게 참 신기하다.
뭐 땡기다가 됐다.
기계가 뭐 여 같은 거 걸리면 톡톡 다 떨어지지 뭐.
예,
아무것도 안 걸리면 몇십 년 쉬지.
예.
바다 밑에 뭐가 많이 있다 또.
바다 밑에 뭐 얼마 뭐 이거 따도 있고 뭐도 있고 뭐 천지가 뭐.
어, 어.
음.